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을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는 리얼TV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요즘 청주에서 핫한 동남지구에 인접한 전층 임대가 완료되고 옥상에서 부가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꼬마 빌딩 소개해드리기 위해 빠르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건물은 바로 동남지구 대로변 건너 위치한 청주 용암동 롯데마트 옆 상가빌딩입니다. 현재 청주에서 떠오르는 택지지구인 동남지구에 바로 인접해 있고 오 차선 대로변에 붙어 있어 최상의 입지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건물은 공실 없고 옥상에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어 부가수입이 발생하는 꼬마 빌딩으로 아주 귀한 매물이니 그동안 안정된 대형 상권의 상가 빌딩 찾으시는 구독자님께서는 오늘 영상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간략하게 주변 입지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이 위치한 곳에서 동남지구 일만 육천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와 상가주택단지 대형 상권으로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이 일 순환로를 가로질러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구용암동 쪽으로 기존 오천여 세대의 아파트와 다가구주택이 자리 잡고 있어 상권 입지로는 청주에서 손꼽히는 입지입니다. 아울러 동남지구는 상가주택, 근생빌딩 등의 부동산 투자, 임대 수요 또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바로 오늘의 건물 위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오 차선 대로변에 붙어 있고 롯데마트 옆에 위치하고 있어 꼬마 빌딩으로서는 최상의 입지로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초대형 마트가 롯데마트 하나뿐이라 동남지구는 물론 근처 용암동, 금천동 아파트 세대, 다가구주택 세대의 유동인구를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물이 위치한 구용암동 상권은 물론 주변 인근 상권까지 흡수할 수 있는 곳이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롯데마트 옆에 위치한 멋진 오 층 건물이 오늘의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이 백이십오 평에 건축 면적 사백삼 평 규모로 지상 일 층부터 오 층으로 구성이 된 상가 빌딩입니다. 일 층은 두 칸으로 분할되어 미용실과 소매점으로 임대 완료되어 있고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분할 없이 이 층 라이브 카페, 삼 층 필라테스, 사 층 충청도민문화센터, 오 층 일반 사무실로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건물로 이동해서 자세히 살펴보실게요.
일 층은 주차장과 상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상가는 미용실과 소매점인 종근당 건강이 임대되어 있습니다. 미용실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삼십육만 원이며 소매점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에 월 백이십칠만 원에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만 총 이백육십삼만 원의 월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오 개 자주식 주차장으로 총 여섯 대 주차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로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우측으로 엘리베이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삼 년에 완공된 건물치고는 관리 상태 상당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계단 안쪽으로 화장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단 통해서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현재 라이브 카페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사십만 원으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유명한 라이브 카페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안쪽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삼 층은 필라테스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이십만 원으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옆으로 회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신발장이 나와 있습니다. 깔끔하게 시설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사 층 충청도미 문화센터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이십만 원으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문화센터로 이용객이 많아 상가 다른 층에 여러 이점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 층 일반 사무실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이십만 원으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육 층은 옥상으로 엘리베이터가 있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사용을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옥상에 추가 임대료가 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에서 일 년 임대료 삼백육십만 원, 케이티에서 백팔십만 원, 총 오백사십만 원의 부가 수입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빌딩에서는 발생하지 않는 수입이기 때문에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층이 임대 완료된 건물이기 때문에 매매 후 즉시 수익 실현이 가능한 상태의 꼬마 빌딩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수익률 분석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이십억이고요. 대출 팔억 승계 가능하고 보증금 총액 일억 천오백 임대되어 있습니다. 실투자금 십억 팔천오백만 원이시면 인수가 가능합니다. 수익률 이자 공제 후 사 점 팔 퍼센트 예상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동남지구에 인접한 구용암동 롯데마트 옆 상가빌딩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만 육천여 세대의 동남지구와 구용암동 오천여 세대의 풍부한 상업적 위치를 기반으로 오 차선 대로변의 초대형 롯데마트 바로 옆이라는 뛰어난 입지를 갖고 있으며 현재 모든 층이 임대가 완료된 매매할 이유가 충분한 꼬마 빌딩입니다.
일 층에서 오 층까지 임대 수익은 물론 옥상의 엘지와 케이티 임대까지 추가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장점이 넘치는 상가 빌딩으로 청주의 투자처를 찾는 분이라면 영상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